아토피 환자가 왔을 때 약사님들이 상담 가이드를 큰 그림을 한번 그리고만 가셔도 오늘 제가 성공을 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약사님들이 제품 구매를 원할 때 그냥 제품만 주시는지 아니면 히스토리를 듣고 환자하고 좀 더 접근을 해서 상담을 하시는지 그 부분이 되게 큰 포인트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또 중요한 부분이 수면 상태, 앞에서 약사님도 얘기를 하셨잖아요. 아토피 환자 아이들은 잠을 잘 못 자는 아이들이 많아요. 발육 상태가 잘 안 좋은 아이들이 있어요. 그러면 이거는 아토피 치료뿐만 아니라 다른 영양제까지 같이 갈 수 있는 부분이에요. 그러니까 약사님들이 이런 생활 가이드에서 조금만 더 신경을 쓰시면 약국에도 좋고 환자에도 좋고 저희가 조금 여기에 신경을 쓰셔야 될 겠다. 제가 공부하면서도 생각이 든 부분이고요. 피에이치, 그게 어떤 물질이냐면 뭐 그 박테리오신이나 그런 물질을 발생을 한다던가 유산균들은 피에이치를 낮춰주잖아요. 그런 게 이제 병원균들이 발생할 수, 그러니까 싫어하는 환경을 만들어줘서 그 유해균들을 억제하는 거죠. 몸, 내 몸 안에 면역력을 증강을 시키고 그리고 밸런스를 맞춰주는, 똑똑하게 만들어주는, 내가 이렇게 깨진 거를 맞춰준다 이렇게 얘기해서 크게 이야기를 할 수 있고요. 아연이 뭐 면역력에 도움이 되고 성장에 도움이 되고 아토피에 도움이 되고 안 되는 게 없어요. 아연이. 아이가 에너지를 많이 써야 밤에 푹 자요. 그게 아토피 치료예요. 이렇게 얘기를 해드려요.